는 하나 가져올게요, 그럼.
그거 지하처럼 똑같이 하시면 되거든요?
네.
어떤 건지 알죠?
네, 알지, 알지.
외웠어요?
네, 거의 외웠어요.
그래요?
한번 다시 가서 볼게요.
양띵 누나도 설마 저희 거랑 똑같이 만들어준 거 아니죠?
일단은 사탕수수 만들어 달라 해서 그냥 간단하게 일단은 해드렸는데,
응. 저희 거랑 똑같이 만들어주면 안 돼요. 만들어줬죠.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네.
왜 우리 거랑 똑같이 만들어?
모르겠어요. 머리가 안 돌아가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안 돼.
죄송해요.
우리 거랑은 다르게.
다르게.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미 만들었는데.
이게 흙이 부족한가?
됐어. 다시 작업을 시작한다. 별이차 좀만 더 하면 돼. 힘내. 좀만 더. 아, 진짜 오토마우스 쓰고 싶다. 거짓말 안 치고 오토마우스 쓰고 싶어요.
<laughs> 저도
와, 빨리 나 이거 별이차 대신 만들어줄 사람 있으면 좋겠다.
빨리 뽑아야 돼요, 일꾼을, 진짜.
그래도 이거 다 팔리면 뿌듯할 것 같아요, 완전.
네, 뿌듯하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아, 여기 또 꽉 찼네. 아이고야, 눈깔 아프다, 눈깔 아파. 아이고야, 눈깔 아파. 저는 파산게임 하면은 눈이 건조해져요. 왜냐면 이게 눈을 감을 수가 없어.
아, 그렇죠.
눈을 감을 수 있는 타이밍이 없어요. 계속 뜨고 있어야 돼.
저 가게 문이 닫혔는데요.
곡괭이로 캐세요.
근데 앞에 사람들이 막고 있어요.
아, 그럼 어떻게 하지? 들어오면 안 되는데.
해주세요.
사람들 많아요, 밖에?
그냥 몇 명씩 기다리고.
재고 등록 안 한다 해주세요. 재고 등록 안 한다고. 이따가 한 번에 해준다고 해주세요. 바로 막아버려요.
네, 막았습니다.
죽순 한 번 더 캐서 와주세요, 이따가. 다 이제 자랐을 거예요, 아마.
네.
호미도 아마 창고에 있을 겁니다. 아니면은 일단 위에 작업부터 하고, 아, 일단 지하 1층에서 자란 거 좀 캐주세요.
네. 네, 일단 잘한 것 좀
네, 일단 지하 1층에서 씨앗, 그리고 딸기 같은 건 바로 다시 심어주시고, 자리 없으면은 이제 맨 꼭대기 이제 만드는 곳에 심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니면은 그냥 먼저 그 공사 작업장부터 해도 되고. 왜냐면 제가 이제 별차 작업 끝나가거든요.
오, good, good.
곧 끝납니다.
한 3번만 더 하면 끝나겠다. 물량동일 더럽게 많이 만들었어요, 제가. 아, 맞다. 오늘부터 제 방송 보라고 하라 했었죠, 제가.
아, 맞다. 네.
나 까먹고 있었어요.
다음 팟은, 설치해놨는데.
다음 시간에 깔아요, 다음 시간에.
네, 알겠습니다.
좋아, 좋아. 난 할 수 있어. 좋아, 집중해. 10분 다 돼가나요?
이제 8분 남았어요. 10분까지.
뭐 8분이면 다 만들 수 있어. 다 만들 수 있어. 아, 물량동이 가져왔죠?
네, 가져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이거 몇 분째 이러고 있는 거지? 이거 원주민들은 여기 있는 돌 같은 거 못 캐죠?
네, 못 해요, 아무것도.
그죠? 다행이다. 누가 캐서 들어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그리고 원주민은 창고 같은 거 못 열죠?
네, 못 열더라고요.
전화가 나는 왜 이리 안 올까? 나는 착한데.
그러니까 미소님 착한데.
나는 진짜 나쁜 짓 안 하고 내 돈으로 돈 버는데. 열심히 해.
착한데 왜 다들 미소님을 나쁘다는 걸까?
그니까요. 같이 해보니까 완전 착한 거 같죠?
네, 당연하죠. 원래 착하신 거 아닐까?
그죠?
네, 그렇죠.
별이차 파티. 별이차로 돈 벌 거야. 67만원에서 얼마가 될까? 내 눈이 빠져가는데 내 눈값은 나오겠지? 내 눈값만 나오면 돼, 나는.
그렇겠죠.
그래, 한 번만 더 하면 끝나겠다, 그래도. 아, 한 번만 더 하면 끝날 것 같아요. 다행이다.
Good good.
미리 36개 정도 남겠네. 36개. 와, 근데 이거 물배를 진짜 안 준다. 왜 이리 안 주냐? 아이고.
<coughs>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이 진짜 많이, 이거 그냥 우리 편의점 살까요?
빨리 사는 것도 좋긴 할 것 같은데.
근데 편의점이 왜 좋을까요? 우리 물품 등록 별로 안 하긴 하는데.
그래도 사람들에게 주는 그런 기대감. <laughs>
아, 좀 살까? 일단 돈은 있긴 한데, 일단 100만원 이상은 무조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그때 봐서 사는 걸로. 만약에 이게 마지막에 또 누가 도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모아둬야 되긴 해요.
네, 그럴 수도 있으니까.
뭐 나는 도박이랑 안 맞는 사람인 걸로.
좀만 더 하면 된다. 내 눈알이 이제 탈출할 수 있어. 두 개만 더. 딱 두 개? 됐다. 됐어. 끝났다.
와, 나이스.
별이차 작업 끝. 이젠 다시 새로운 작업을 해야겠구만. 별이차는 끝났고, 사탕수수 들고, 뭐 하고, 사탕수수 들고, 바로바로 등록을 해야겠다. 가서 나무 챙기고, 곡괭이 하나 챙기자. 곡괭이 하나 챙기, 뭐야. 곡괭이 왜 다 썼네, 내구도. 어? 아, 눈꽃통이구나. 됐다. 이제 광장. 땅 가자, 땅. 땅 가서, 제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여기 위쪽에 올라가는 부분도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러면은 그 씨앗 작업할게요. 지하에 있는 거.
네.
저기 있구만. 아, 됐다. 이제 거의 다 돼가. 우리의 작업은 끝나가. 와, 밀 또 많이 자랐어. 아, 이거 별이차 또 해야겠구만. 별이차를 또 해야 됐어. 별이차를. 이거 64개 이상이 나올 것 같은데, 별이차가. 또. 내 손가락에 빠지는 날이 오겠구먼.
이제 1시 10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래도 많이 했어. 와, 근데 우리 지하농장 결국 다 꽉 찼네요. 거의.
그러니까 아까는 엄청 비어 있었는데 별의별 거 다 들어가니까 이제 꽉 차서.
그니까요. 이게 밀이 은근히 되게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근데 다른 게 너무 안 자라서. <laughs>
그건 그래요. 그냥 근데 괜찮아요. 와, 밀 보기 싫다. 아이고, 잘못 부셨다. 아이고, 밀 보기 싫어, 밀 보기 싫어. 밀 너무 많아. 별이차의 지옥이 떠올라.
와, 많다, 이거.
별이차의 지옥이야, 이건. 이건 뭐 시도 때도 없이 어디선가 자라는 것 같냐. 별이차의 악몽이다. 지금, 아, 그거 지금 사탕수수 캐고 있어요?
아니요, 이제 여기 밭 그거 갈고 있어요.
아, 왠지 소리가 들려요. 왕, 딸기 파티당. 와, 딸기 파티 쩔어. 우린 어차피 이걸로 돈 벌 거니까 딸기를 많이 해야 돼.
그 다음에 딸기 심자. 칠리보단 딸기죠. 딸기 막 심고. 됐어. 그 다음에 얘도 심어야지. 아, 이거 섬세한 곡괭이 가져올 걸 그랬나? 가져올 걸. 좀 가져올 걸. 가져올 걸. 호박 했어야 돼. 호박 아니요. 저거 수박 해야 됐었어. 수박은 나중에 캐야지. 내가 수박 농사를 왜 하고 있을까요, 근데?
뭐, 한두 개 있겠죠?
뭐 언젠가 쓰겠죠?
네. 뭐 없으면은 다시 바꾸면 되니까.
그죠, 그죠. 언젠가 조합법이 뭐 나오겠지.
그렇죠. 이제 1분 남았어요.
예. 딸기도 은근히 빨리 자라네, 이제. 많으니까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우와, 밭 다 갈았다. 와, 밭 다 갈았습니다.
카요. 예, 이젠 죽순을 캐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밀농사를 하고 있어요. 이게 밀도 진짜 빨리 자라요. 그래서 되게 바빠요.
네. 음.
이거 빨리 일꾼을 여러 명을 뽑아야 돼.
여러 명 한꺼번에 뽑아야 되긴 하는데, 네.
저는 저기 농장도 갔다 올게요.
네.
사탕수수 많이 많이 캐주세요. 아이고 여기도 밀파티네. 아이고 난 큰일 났다. 내 손이 이제 곧 사라지겠구만.
이제 1시 10분 됐어요.
냉. 20분쯤에 재고 등록하면 되겠지?
네, 충분할 것 같아요.
오늘은 과연 이걸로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을까? 이거 밀이 너무 많아. 이거 진짜 짜증날라 나 지금. 밀 토 나올 것 같아.
<laughs>
와, 별이차 싫다. 근데 별이차가 제일 꿀이긴 하지. 별이차가 재료가 하나밖에 안 되는데 미리 돈이 잘 돼. 그래서 별이차는 해야 되긴 하는데, 아까랑 똑같은데 양이? 내가 분명 하기 전이랑 지금이랑 양이 똑같은 것 같거든.
그래. 그러면은, 엄청난 좋구나.
우리가 밀농장이 크긴 큰가 봐요.
그러게요. 어,
해도 해도 똑같은 거 보면. 왜요, 왜요?
아, 실수로 물 뿌릴 뻔했어요, 여기다.
와, 큰일 날 뻔했네요. 아이고, 호박도 다 자라있네. 밀도 많이 나오고 있죠, 생각보다.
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야, 이거 왜 부셨어.
아, 이거 왜 부셨어? 이렇게 한번 돌고, 숨 먹고, 이도 먹고, 당근도 먹고, 아래로 한번 내려가서, 쌍수 쓸고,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 이제. 됐다. 사탕수수 얼마나 나왔어요? 아직 다 안 캤어요?
이제, 네, 몇 줄만 더 캐면 돼요. 근데 지금 중간에서 10세트 정도 캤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저한테 넘겨주시면 돼요.
네.
바로 그리고 재고 등록하면 되겠다. 아니야, 별이차도 이거 바로 작업하면 되겠다. 저 별이차 좀 작업하고 있을게요.
네. 그럼 거기 상자에 넣어드릴게요. 이따가.
아니, 여기서 작업할 거예요.
아, 여기서.
아, 나 안 돼. 못하구나, 여기서. 안 가져왔네. 그러면은 거기로 가져와 주세요. 도시.
네. 네.
어이? 점프. 근데 왜 원주민들이 안 보이냐? 갔나? 퇴근인가? 아니지?
다 어디 한 곳으로 모여 있을 것 같아요. 누구 파는 것 같은데.
기다리거라. 와, 나 장난 아니게 만들었구나. 저 7세트 만들었어요, 거의.
네. 와, 대박. 그거 사면은 진짜 포인트 부자. 그럼 이제 그 사람이
저거 누가 살까? 와, 내 거 산 사람이 1등 하겠다, 이거.
이게 첫 번째로 엄청 많이 사기 시작하면은 진짜 몇십 개씩 엄청 사더라고요. 한번 포텐 터지니까 그냥 싹.
16개 됐고, 밀을 꺼내자. 밀이 이 정도 있네. 왔어요?
네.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창고에.
네.
이거 물양동이는, 예, 버려야 돼요. 땅에다가.
무량동이가 이건.
저 이렇게 작업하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막노동하고 있죠?
와, 양동이가 이거. <laughs>
완전 막노동입니다, 별이차. 별이차 완전 막노동, 그냥. 어쩔 수 없어. 돈 벌기 위해.
돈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한 20분 정도 되면 알려주세요.
네.
지금 몇 분 남았죠? 20분 되려면?
지금 7분 남았어요.
오케이. 7분 안에 한다. 7분 안에 한다. 난 과연 할 수 있을까? 아니야. 같이 해요.
같이, 아, 네.
이거 드릴게요. 물양동이 먹고 별이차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요?
그냥 밀이 위에고 그 다음에 그 아래가 양동이에요.
아, 그냥, 아, 진짜. 그러면 이걸로 엄청 꿀 빠셨겠네.
이게 그리고 하나에 비싸요, 은근히. 빨리빨리 해야 돼요. 시간이 없어.
손가락이 빨라야 돼요. 밀을 먼저 올려놓고 물을 바로 올려요.
네, 게다가 이거 그냥 두 칸만 하면 되니까 이 테이블도 없어도 돼서 편하네요, 이게.
네네네. 아, 그렇네? 테이블이 없어도 되는구나. 당신은 천재입니까?
그런가 봅니다.
나는 왜 계속 저기다 있냐. 저거 필요 없었잖아? Oh my god, 당신은 천재입니다. 오, 편하네. 작업대가 없어도 되네.
와, 근데 이거. <laughs> 네.
힘들죠?
얼마?
물양동이 몇 개 있어요?
12개 있어요.
더 드릴게요. 저 물양동이 4세트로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이거 인벤 다 비워요.
그래도 거의 다 해결할 겁니다. 적당해요. 여기 물양동이 한 세트 드릴게요.
네.
그럼 아마 뭐 저희 둘이 비슷할 겁니다. 그냥 물 계속 그냥 푸고 나서부터 작업하시면 돼요.
네.
물 그냥 막 푸고. 저는 그래도 거의 다 해가요. 한 세트 남았어요, 밀 거의.
네, 저도 이제, 맞아.
거의 한 세트 남았죠.
네.
네.
와, 이게 물양동이가 계속 들어오네.
제가 이렇게 일부러 물을 많이 뽑고 작업을 했어요. 괜찮아요. 이것만 있으면 돈 벌 수 있어요. 저희 부자 돼야죠.
네. 네, 부자 됩시다.
저 파산하면 안 되잖아요.
당연하죠.
그래요. 파산을 안 하자는 목적으로 이걸 합시다. 밀 얼마나 남았어요?
끝까지 가요. 지금 39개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벌써 15분 남았네.
아, 근데 이거 지금 팔아도 될지 모르겠어. 세금 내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만약에 100만원 넣으면 세금을 100만원 내야 돼. 아, 10만원 내야 되거든요?
그럼, 너무 비싼데, 세금이.
그래도 안 팔면 좀 그렇겠죠? 그러다가 누가 도박하면 우린 망하니까.
네, 그럴 것 같긴 한데. 네.
몇 개 남았어요? 밀?
지금 23개 남았어요.
그럼 딱 되겠다. 서로. 저는 44개 남았어요. 제발 여러분 좀만 더 기다려주십시오. 거의 다 해갑니다. 밀 다 쓰면 말해줘요.
네, 지금, 네, 거의 다 써가요. 8개 남았어요, 8개.
오케이. 그러면은 내 거 절반 주면 딱 되겠다.
어, 어,
제발 먹어!
안 먹어져요.
잠시만요. 뿌릴게요, 뿌릴게요.
네.
12개, 12개.
12개. 됐어요, 됐어요.
사람들이 모이겠지, 이제?
지금 밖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웅성대고.
우글우글거리는 소리 들리죠?
네.
오픈 작업 들어가죠, 이제 곧. 곧 오픈이다.
잠깐만요. 아직 열면 안 돼요.
네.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
저한테 다 주세요. 창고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그거 사탕수수도 넣어주세요.
네. 아, 사탕수수 여기 왼쪽 맨 위 상자에 넣어.
오케이. 오. 별이차는 어딨죠?
여기 두 번째 상자 있습니다.
오케이. 자, 아직 오픈하지 마세요.
네.
자, 제 컴퓨터가 터질 수도 있어요. 잘하면 이거 아마 터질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엔.
진짜 사람들 엄청 몰릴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아, 이거 안 했네. 아, 사람들 진짜 모이겠다. 무섭다, 솔직히. 엄청 모일까봐. 일단 정리하시고 또 거기 가서 그것 좀 하고 계셔주세요. 작업.
네.
엄청나게 무섭구만. 과연 나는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오늘 하루 종일 작업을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왠지 100만 찍으실 것 같은데, 이걸 만든 양을 보니까.
그죠?
네.
완전 지금 제 화면 보시면은 장난 아니에요. 지금 다 몇백 개야. 그냥 몇백 개.
어후, <laughs> 돈이 엄청 들어올 것 같아, 진짜. 제발.
장난 아니다. 오늘 수익 많습니다. 오픈 원하십니까?